서울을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국립공원 북한산. 도심에서도 가까워 사람들이 즐겨 찾는 친숙한 산이다. 북한산의 많은 봉우리 중 하나인 비봉. 뛰어난 전망과 수려한 산세로 많은 사람들이 자주 찾는 곳이다. 서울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비봉 정상. 비봉의 정상에는 사각형의 화강암 비석이 하나 서 있다. 비봉의 비석은 간혹 진흥왕의 북한산 순수비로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그러나 지금 서 있는 것은 진흥왕 순수비가 아니다. 이 자리에 진흥왕 순수비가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안내 비석인데, 한강유역을 차지했던 진흥왕은 직접 이곳까지 와서 비석을 세웠던 것이다. 맑은 날 북한산에서 바라보면 한강 하구는 물론 멀리 인천 앞바다까지 한눈에 들어온다. 진흥왕의 북한산 순수비는 바로 이러한 곳에 서 있었던 것이다. 북한산 순수비 진품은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 중이다.
그 비봉이 있던 거잖아요. 근데 언제 이쪽으로 옮기게 됐습니까?
예. 예, 1972년에 그 비바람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경복궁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겼습니다. 겉면, 윗면이 전부 까져서 글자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부분은 이 정도부터 아래 부분 정도까지 글자가 있습니다.
예.
아마 이거는 최근에 그런 건 아니고.
비석의 뒷면에는 한국전쟁 당시 생긴 총탄 자국이 선명한데 200여 자 중 현재는 120자 정도만 판독이 가능하다. 진흥태왕, 이 네 글자가 진흥왕 순수비의 결정적인 증거였다. 그렇다면 추사 김정희의 발견 이전 이 비석은 어떻게 알려져 있었을까? 이중환의 택리지에 이 비석에 대한 기록이 나온다.
택리지에는 무학오심도차라는 6글자가 새겨져 있다고 기록돼 있다. 즉, 이 비석을 무학대사의 것으로 오인하고 있는 것이다. 추사 김정희 역시 별다른 기대 없이 이 비석을 찾았다가 깜짝 놀랐던 것이다. 판독 결과 진흥왕 순수비로 드러난 것이다. 또한 추사 김정희는 비문에 남천군주라는 글자를 판독, 비석의 건립 시기까지 밝혀냈다. 즉, 삼국사기의 남천주 설치 기록과 비교, 비석의 건립 시기를 568년 이후로 추정했는데 이는 지금도 학계에서 정설로 인정받고 있다. 드넓은 한강 유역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북한산 비봉. 그러나 비석을 세우기에는 좁고 또 매우 험한 곳이다. 그렇다면 진흥왕은 왜 이 높은 곳까지 올라와서 비석을 세웠을까?
이제 신라가 그동안 경상도 지역, 그야말로 영남의 작은 국가에서 이제는 한반도의 중심으로 와서 백제나 고구려와 대등한 그 세력을 펼치면서 더군다나 그것을 물리쳤다는 자부심을 갖게 되는 그러한 큰 계기를 가졌던 이 한성 지역의 그 점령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앞에 보이는 이제 서해안을 통해서 저 이제 중국까지도 교류를 활발하게 가질 수 있는 여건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국가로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그런 사건이 벌어졌고, 그걸 기념해서 여기에 이제 순수비를 세웠다고 생각됩니다.
강대한 신라를 꿈꾸었던 진흥왕. 그는 그토록 바라던 한강 유역을 차지한 후 자신의 영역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이곳에 순수비를 세웠던 것이다.